정치에 전혀 관여하지 않고 학교에만 있을 수도 음. 있고 있는데, 저는 사적으로는 제가 이제 그 지금 이제 법인화된 그 국립대학 법인입니다만은 그 저는 밥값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, 저희 학자로서의 밥값 외에 그 지식인으로서의 밥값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
그 밥값을 좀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, 왜 아예 정치를 안 하냐 이 문제는 뭐 사실 제 친한 친구 선후배 중에서 현직 정치인들이 많죠. 뭐 아주 많으시고 친한 선후배가 많이 있는데, 저는 보면 그 정, 직업 정치를 한다는 거는 뭐 글을 잘 쓴다 뭐 이런 거 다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수두룩하죠. <laughs> 네.
직업 정치 친구들의 삶, 선후배들의 삶을 보게 되면 아침부터 밤까지 그 대중과 함께 호흡하고 그들과 완전히 빨가벗고 만나야 되는 상황인데, 저는 그런 쪽으로는 좀 소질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뭐 아주 그 개인적으로 보게 되면 학교에 있으면 좀 편한데, 저는 여의도나 국회에 오면 좀 불편해요. 그게 이제, 어, 그쪽에 소질이 있는 사람은 아니구나.
네.
자, 얘기 조금 바꿔보면은 지난 주말에 사실 탄기국 집회가 격렬했고요. 여전히 뭐 어제도 그랬지만은 박사모와 일부 이제 친박 의원들 사저 앞에서 대통령을 맞이하면서 뭐 사실상 심정적인 불복 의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이런 상황이라면은 앞으로 이제 우리, 우리가 우려했던 상황, 정말 뭐 대통령이 수사에 불응하건 응하건 불상사가 우려된다는 시각이 많은데요.
네. 정말 걱정입니다. 지금 사실 지금까지 보면 아시다시피 몇 개월 동안 촛불 집회는 평화적으로 축제처럼 이루어졌습니다.
네.
근데 친박 집회는 태극기를 들고 나왔습니다마는 폭력적으로 막 난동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.
네.
게다가 탄핵 결정 이유를 보니까 이 정말 극렬 과격한 그런 행동들을 마구마구 보여주고 있거든요.
네.
이런 상태에서 이미 몇 분이 지금 그 사망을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야말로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승복하자라는 메시지를 내야 됩니다.
음. 네.
예컨대 정반대편에 있는 문재인 대표가 승복하라는 말을 친박 지지자, 친박층에게 얘기해봤자 전혀 듣지 않겠죠.
네.
더욱더 극렬해지겠죠. 그래서 오히려 이 친박 세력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박근혜 전, 전 대통령이 승복합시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 전혀 하지 않았다는 것.
네. 음.
이 정말 우려가 되고 앞으로도 이런 그런 사람이 다치고 또 뭐 죽고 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까 봐 참으로 걱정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지난 총선까지 상당한 성과를 거두셨죠. 근데 저는 좀 비판적으로 봤던 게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하지만, 저는 우리 사회 정당이 저러면 되는 거냐. 물론 비유는 할 수 없습니다만 지금 바른정당의 사람들 나와, 즉 탈영했다가 원대복귀한 양아치들이거든요.
이거는 교수님, 양아치라는 표현을 쓰셨어요.
전 정치 양아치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이거, 이거 진보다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오이시디 국가에서 민주공화국의 헌법 속에서 헌, 우리 헌법에 정당의 자유와 정당을 보장하는 헌법 조항이 있습니다. 근데 그걸 정당, 그 국고보조금 우리가 줍니다. 우리 세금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정당에 줍니다. 그러려면 저런 행동은 정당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. 저는 정말 부끄러워야 한다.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닌 것이고, 주, 나왔다가 세불리하니까 들어갔다가 게다가 자기, 자기 당의 절차에 따라서 유세하고 경선에서 합법적으로 뽑은 유승민 후보에다가 열세 명이 칼을 꼽, 등에 칼을 꼽고 그 다음에 돌아갔잖아요. 이게 말이 안 되죠.
그 중에 한 명은 다시 돌아왔습니다.
예. 돌아, 뭐, 뭐, 아주 황당한 거죠, 뭐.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정당에 대한, 정당 민주주의에 대한 관점이 있는데, 당시 새정치민주연합 상황을 생각했을 때, 이건 아닌 것 같아. 서울대학교에서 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적으로 저희 학교 학생들이 최악의 서울대 졸업생 세 명을 뽑았습니다. 삼 위가 누구냐? 조윤선. 이 위가 누구냐? 김진태. 일 위가 누구겠습니까? 우병우입니다. 근데 한 분이 빠졌습니다. 김기춘이란 분이 계신데, 김기춘이란 분은 일, 이, 삼 위의 이 서열을 훨씬 넘어서 저희 학생들이 서울대 최악의 동문 멍에의 전당에 올렸습니다. 멍예가 아닙니다. 저는 서울대를 졸업한 사람으로 또 거기에 직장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서울대를 다닌 사람이 이런 분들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나름대로 명예회복 차원에서 나왔습니다.